아니, 진짜 가깝다, 도넛집에서 여기까지. 그지?
그쵸?
어. 아니, 그러니까 그냥 바로 논스톱으로 계속 먹게 되는 거야.
아, 맞아. 약간 그 막 이렇게 소화되기 전에 바로 그냥.
가까우니까.
<laughs> 여기에요, 언니.
가는 거지. <gasps> 외관만 봐서는 중국집인지 모를 듯.
어, 좀 그런 느낌 나.
그지? 통창에다가 너무 예쁘다. 저 앉아서 웨이팅하는 자리도 봐. 너무, 너무 센스 있다.
아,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이게 약간 미드에 나올 법한 세트장 같아. 너무 예쁜데?
좋겠다.
힙하네. 의자도 아주 힙하고 색감이 오졌다리. 예쁘다.
초록색, 빨간색이 좋아.
메뉴를 골라봅시다, 빨리. 근데 너 배 괜찮아?
어, 저 이렇게, 네. 저요? 조금. 근데, 네, 조금 배불러요.
조금 배부르지? 근데 난 다시 리셋해서 시작할 수 있어.
진짜요?
난 새로운 집에 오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원래 여자들이 그 있잖아요.
그런 게 있잖아.
폴록폴록 만들어낸대요. 그 후식 생각하면은.
후식배 뭐 이런 게 따로 있듯이. 너 뭐 먹고 싶어?
저 일단, 언니 저 요거요. <laughs> 저 보자마자. 근데 미드에서 보면은 누들컵에 이렇게 바다를 담아 먹잖아요.
차오멘. 아,
그런 약간 낭만.
오케이.
네.
차오멘. 그리고 베스트 한번 가야지.
어, 어, 좋다, 좋다.
Mongolian beef. 그 여기 어울리게 우리 밥을 먹을까? 이거는 따로 볶음면 같은 거니까.
어, 그래요. 그러면 밥.
그러면 새우볶음밥?
어, 좋아요. 저 새우볶음밥.
하나야. 요가, 요가, 요가.
네.
그러면 주문할까요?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일단 에이드 한번.
네, 언니 왜 드세요?
잘 저으랬지?
음, 와, 냄새.
어우, 오, 맛있어.
상큼상큼해요?
색깔이 이래서 무슨 맛일까 했는데 너무 상큼하다.
고기부터 먹어볼게요. 와, 요거랑 같이 먹으니까 뭔가 그 고소한 거랑 완전 맛이 갑자기 풍미가 확 사는 느낌? 청경채 너무 좋아.
불향이 장난 아니다.
그쵸?
청경채하고 파하고 고기하고 얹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저 청경채 러버예요.
와,
이거 식기류는 나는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저는 미드 누들.
미드 스타일 차오미안 갑니까? 저는 새우볶음밥. 어때요?
언니 한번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한번. 익숙한 한국의 맛도 나고, 약간 중식 느낌도 있고, 일본식 요리 느낌도 있어요.
향은 약간 그러네.
세 가지 나라가 다 있는 느낌?
무슨 말인지 알겠다. 약간
딱 씹었을 땐 일본 느낌 나다가,
씹으면서 잡채 당면 느낌 나다가
어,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에 중국 향으로 싹 마무리되는 느낌? 근데 이게 American Chinese라고 하잖아. 이게 왜 그런지 알겠어.
아,
정말 딱 American Chinese의 느낌이 나.
근데 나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냥 너무 맛있다, 여기 다. 저는 새우볶음밥. 새우가 근데 진짜 나 그냥 짠 새우 있는 줄 알았더니 새우 이만하게 있네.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먹어봐.
어, 맞아요. 저 이거 안 먹어봤어요.
파는 못 참. 그지? 상콤하지?
한번 refresh 해준다. 다시 시작.
다시 먹을 수 있어.
다시 시작.
응.
근데 이 고기 너무 신기하다. 약간 절인 것 같이.
약간 중국에 왜 육포, 홍콩이나 중국 이렇게 육포 이렇게 왜 이렇게 그런 맛 나지 않아?
네. 네. 맞아요. 안에까지 완전 뭔가 그 양념이랑 뭔가 향이 막 배어져 있는.
근데 강한 불로 한번 이렇게 확 해가지고 조금 딱딱하게 만든 것 같은데 씹으면 씹을수록 안에가 연해.
맞아요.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질겨 보일 수도 있는데 전혀 안 질겨.
아, 맞아.
Le posso offrire un caffè? Andiamo insieme da me. Le dico subito che è un'italiana bella.
한 줄 리뷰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지금 딱 이 상황에서.
아, 잠깐만. 아, 머리가 안 움직여. 이게 먹는 머리하고 약간 평가는 그건 뇌는 좀 다른가 봐. 나는 어느 정도 좀 정했다.
그럼 이번에 언니 혹시 먼저.
그런 게 어딨어요. 바로지. 냉정한 승부의 세계. 안 내면 하는 거 가위가위보! 나 왜 자꾸 주먹만 내?
<laughs> 그러게요.
바본가? 바본가? 오케이.
사장님!
갑자기? 왜 그래? 아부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laughs> 들켜가지고. 아, 이 와중에 어머 so sweet. 사장님 너무 so sweet. 제가 이 음식을 먹어본 리뷰는 시각과 미각이 어우러지는 화합의 장. 약한가?
저 이겨도 돼요?
시각과 미각이 어우러지는 화합의, 화합의, 화합의.
죄송.
저는 딱 카메라 보고 할게요.
<laughs> 아, 와! <laughs> 아, 부끄럽다.
여러분, 주목! 굳이 외국 가실 필요 없어요. 돈 내고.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빨리 오세요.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야! 야, 이거는, 야, 이렇게 연기해서 하는 거면은 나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선택해 주시죠.
아, 은정님 리뷰도 좋았는데요.
비장하게.
그래도 율리님 리뷰가 더 제 개인적으로 뭔가 심금을 울렸던 것 같습니다.
심금을 올렸대.
한 번 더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아, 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굳이 외국 안 가셔도 됩니다.
아, 그러네.
굳이 비행기 타시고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저런 마음이었는데 내가 설명이 부족했어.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나 지금 배 너무 불러. 나 지금 물 한 모금도 못 마시겠어.
오. 와, 근데 진짜 계속 갈렸죠?
이번에 진짜. 그지? 그러니까 내가 근데 함저를 딱 해보니까 알겠더라고.
뭐요, 뭐요?
이렇게 우리가 마주침을 하고 맛있는 거를 먹잖아. 그럴 때마다 챙겨 다녀야 되는 게 있더라고.
어?
뭔지 알겠지? 그래서 내가 가방에서 준비를 해왔지.
알 것 같아요, 이제는.
짜잔! 효소.
오!
이거 내가 가방에 갖고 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내가 너 선물 주려고 가져왔지.
네.
짜잔!
감사해요, 이번에도.
요거야.
어머, 이거 맛있다.
예쁘지 않아? 여자들 이런 걸 되게 좋아하잖아.
오, 맞아요. 또 패키지 중요하죠.
요거 어떻게 먹냐면 식사 전후,
네.
좌식 후.
아, 저희 딱 지금 <laughs> 저희랑. 아, 갑자기 집착하게 되네.
한 볼을 먹거나, 근데 요거 물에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 맛있어, 향이.
와, 고소하다. 미숫가루 먹는 맛이에요.
이게 15가지 곡물이 있어서 훨씬 더 뭔가 고소하고 맛있어.
음. 근데 뭔가 효소는 요즘에 되게 많잖아요.
많지.
이거는 뭐가 강점이에요?
이거는 가스트로 에이드가 있어.
가스트로? 가스트로요?
목에.
저 사실 gastro라는 걸 처음 들어봐요.
나도 이거를 먹으면서 알게 됐는데 가스트로에이드는 뭐냐면 우리가 위통, 뭐 속쓰림, 아니면 뭐 더부 하고 약간 소화 안 되는 그런 거를 좀 도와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과식하고 뭔가 속이 좀 더부룩하고 좀 많이 먹은 것 같을 때 이거 먹으면 좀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
싹싹 내려가고 이제.
근데 그렇다고 먹어서 막 바로 편해지고 이러는 거는 아니지만 약간 17가지 유산균도 들어가 있어서 화장실에도 잘 갈 수 있고 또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원래 효소가 사실 그게 강하거든.
음, 네.
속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게 있어서 그런 거에 좀 효과가 있다는 거고, 그리고 효소의 역가 수치가 300, 500 유닛인 거야.
그쵸, 그쵸, 그쵸. 원래는 한 10만에서 20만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유명하지 않아요?
근데 이게 엄청 높은 거지.
아, 그럼 약간 오늘 먹은 좀 축적될 지방들을 좀 이렇게 싹
약간 좀 분해해주는 거지.
내려주는.
이게 원래 탄수화물 분해도 해주고 지방 분해도 해주고 단백질도 분해해주고, 그래서 약간 도움을 좀 주는 거지. 사실 이거 먹고 지금 마음을 좀 달래고,
좀 약간 죄책감이 덜어지긴 해요.
그러니까 또 먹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
네. 아, 우리 만남 할 때는 제가 꼭 들고 다녀야 되겠다.
근데 사실 평상시에도 꼭 먹기는 해야 돼.
네. 잘 먹을게요, 언니.
맛있지. 그래, 우리 이거 먹었으니까 또 맛있는 거를 또 먹으러 한번 가볼까?
저희 또 다음 만남에 또.
마지막 마주침이야.
아, 마지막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먹고 다시 힘내서 완전 달려야 돼. 우리가 광주까지 왔는데 4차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마지막에 이제 불태워야겠네요. 불태워야겠네요, 저희.
<laughs> 불태우러 가자고. 나는 이제 걷기도 힘들어. <laughs> 나 지금 너무 많이 먹었어.
저도 사실 인정하는 부분입니다만, 그래도 요 상태로 서울을 올라가는 게 좀 아쉽잖아요.
사실 그렇긴 해.
그쵸?
우리가 막 4차까지 가야지 막 이랬잖아.
<laughs> 맞아요? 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서울에서 첫 번째 때 먹은 게 뭐야?
첫 번째 때, 첫 번째 처음은 포케였죠?
포케였지.
네.
그 포케를 또 광주에서의 포케는 어떤지 이 포케 러버로서 너무 궁금하단 말이지.
또 의미가 있다.
그지? 뭔가 다른 게 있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과 함께 내가 포케를 한번 먹어보고 싶어. 와, 아, 나 친구 이렇게 높은 거 좋아. 인테리어 엄청 깔끔하고 너무 예쁘다. 이거 내 서타일. 내 서타일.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오자마자 매장을 막 너무 <laughs> 계신지 모르고. 아, 토핑 봐.
다 먹고 싶다.
아까 바로 만들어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주문 여기서 그냥 하면 되죠?
네.
해봤다고 또 바로 알지 또.
맞아요, 맞아요.
매장, 샐러드와 현미밥, 그리고 저 연어, 그럼 오늘은 좀 두부를 먹어볼게요. 같이 두부. 소스를요, 뭘 하면 좋아요? 사장님 추천 소스가 있나요?
네, 저희는 시그니처 소스가 와사비 쯔유랑 스파이시 크림으로 나가게 되고요.
네, 요렇게.
그리고 여성분들한테는 유자 폰즈랑 어니언 크림이 조금 인기 있습니다.
아, 고민되는데 나는 유자 폰즈랑 어니언 크림 먹어볼래.
음.
아보카도 추가.
아, 아보카도 강추.
아보카도 당연히 넣어야지. 저는 요렇게 넣고. 자, 그리고 또 골라보세요.
저도 이제 한번 해봤다고 조금 익숙해요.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저희 또 뭐 따로 또 있어요?
보자.
사이드?
헉, 야, 그릭 요거트가 있어. 포켓집에 여기 있는 집 있고 없는 집 있고. 아, 이제 수제 이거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지.
심지어 수제예요.
시나몬 넣고 그릭 호밀빵 이거 넣어보자.
호밀빵도 먹어볼까요? 와.
Flex 한다, flex해. 이야, 어마무시하구만. <laughs> 야, 영수증.
장 보면은 나오는.
<laughs> 너무 긴 거 아니야? 약간 민망하네. 아, 나 진짜 다 담고 싶더라. 더 토핑 추가 막 하고 싶은데 참았다니까?
맞아요. 근데 언니 요즘에 이렇게 촬영하시면서 드라마 촬영하시고 좀 피곤하지 않으세요?
응. 피곤해. 나 너무 피곤해.
그쵸?
사실 나 너무 피로해. 지금 널 봐서 내가 약간 <laughs> 에너지가 올라온 거야. 평상시엔 너무 피곤해.
아, 제가 요즘 챙겨 먹고 있는 비타민이 있는데 멀티비타민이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제 집에서 좀 홈트 같은 걸 시작하면서 운동하고 이러면서 네, 네, 그래서 비타민을 챙겨 먹어야겠다 했는데 제가 요즘에 이거 먹고 <laughs> 포켓으로 또
아, <gasps> 애기들도 보고 홈트도 해? 대박. 어. 어머머. <laughs> 어머, 아, 여기 거 유명한데?
어, 그래요?
응, 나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 집 거 다른 약을 먹어.
네. 다른 제품.
어.
어. 근데 요게 가방 안에 가득 차거나 이러면 불편하잖아요.
음. 맞아, 맞아. 통을 어떻게 들고 다녀.
네.
맨날 그리고 일주일치 거기에다가 맨날 약 담아가지고 다니는 그 일이거든.
딸그락딸그락 이렇게.
어.
근데 요거는 딱 이렇게 한 통씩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가방에서 꺼내 먹기도 좋고 계속 보이니까
너무 좋다. 그러네. 어, 맞아. 투명이니까 이거를 계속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을 것 같아.
먹어야겠다 이러고 이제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여기 이름 쓰는 란 있는 거 싫어요?
어, 너무 귀엽다.
이름 함은정 쓰고 이거 아침에 먹는지 점심에 먹는지.
모닝 비타민.
근데 이게 멀티비타민, 멀티미네랄 써있는데 이거만 먹으면 끝이야? 하루에?
네, 이게 비타민 B1, B2, B6, 그 다음에 B12 이렇게 여러 가지 들어있고 고함량으로 들어있대요. 네, 맞아요.
비타민 B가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
그리고 심지어 비타민 A, D, E, K.
다 있네?
네, 일일 기준량이 아주 완전 빡빡 들어있어가지고 딱 이 두 알이면 그냥 해결.
그러네. 아, 나 진짜 영양소 되게 많거든, 집에?
네,
<laughs> 그냥 이걸로만 먹어야겠는데? 거기 있는 거 다 그냥 처치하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되게 좋고 일단은 한번 드셔보실래요, 언니?
난 먹어볼래요.
네.
이거 하루에 몇 번 먹으면 돼, 그래서?
언니, 요거 하루에 한 번이면 끝이에요.
딱 한 번.
네. 음.
뭔가 안심이 된다.
<laughs> 오늘 하루에 나의 비타민
그러니까. 멀티비타민은 사실 많아.
네.
많은데 미네랄까지 나는 이렇게 두 알에 끝나는 건 처음 본다. 이거 어디서 팔아? 어디서 구할 수 있어?
이거 인터넷에서도 팔거든요.
아, 그래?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링크?
네. 아, 그리고 제가 안 그래도 사실 항상 챙겨와야죠, 또 언니를 위해.
어. 띠로리 띠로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이야. 먹어보겠습니다. Yes.
Shake it, shake it. 아, 저희 또 까먹고 있었네요. 또 <laughs> 피디님께서 안 알려주셨으면, 아, 나 또 까먹고 있을 뻔했네.
아, 나 진짜.
언니.
아, 나 정말. 아니, 내가 뽑는 건가?
네. 아까 카페에서 얼마나 정말 괴롭던지.
아, 진짜 델론데.
근데 여기서 패스 나오면 언니 진짜 대박. 오!
<laughs> 아, 델론데.
언니! 미친년 아니에요?
랄라랄라. 난 안 보고 뽑은 거 봤지?
뭐야?
아, 기분 좋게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진짜 새콤달콤한 냄새 나요.
후후. 기분 좋으니까 이렇게 놓고 먹을까? <laughs>
나 키위가 들어가서 많이 실 줄 알았는데 안 셔.
아, 그래?
와, 되게 상콤하고, 와.
요거는
나.
어머.
근데 이거 마시니까 약간 더 감칠맛 나.
이거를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쵸?
잘 먹겠습니다. 뿌려 먹을까?
언니는 두 개 다 같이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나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요거 하고.
이 맛이야. 와.
사장님이 왜 추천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난 이거 진짜 대박이다. 맛있구만. 너무 맛있다.
음.
와, 광주의 포케는 이렇구나.
전 취향이 생긴 것 같아요.
뭐야?
포케에 무조건 오징어를 추가해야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저의, 네.
쫄깃함이? 정말 나는 연어.
연어.
연어와 해초 샐러드 조합은 못 참아.
음.
너무 맛있다.
언니는 약간 다른 포케집들이랑 이건 좀 다르다 느끼신 거 있으세요?
약간 두부도 그렇고 아보카도도 그렇고 연어도 그렇고 토핑이 잘게 돼 있어.
음.
그래서 다른 데보다 크기가 작으니까 그냥 싹 비벼서 싹 먹으면은 게눈 감추듯이 이렇게 호로록 입안에서 다 맛이 느껴지는 느낌이랄까?
저는 거기서 또 추가로 느낀 게 아삭함이 중요한 이런 야채들, 이런 건 좀 이렇게 진짜 느낄 수 있게 좀 큼지막하게.
야, 진짜 그렇다.
그쵸? 식감 너무 좋죠. 그리고 딱 마무리 잘, 저희 마지막 마주침인데 마무리가 아주 상쾌하게, <laughs> 상쾌하다고 하는데 이 말에.
프레쉬하게. 아직 요거트가 남았다고요.
이거 호밀빵이죠? 호밀, 위에.
응, 호밀빵 위에 토핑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만 먹어도 배 진짜 부를 텐데 우리는 항상 푸짐하지. 항상 묵고 더블로 가는 스타일이. 보자고. 아, 너무 좋아. 꿀 뿌려 어떡해. 살짝 둘러.
네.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
윤기 봐, 윤기.
먹어보겠습니다. 다른 데보다 좀 부드럽고 생크림 같아.
음.
사실 그릭 요거트 하면 아무 맛이 없고 너무 이렇게 막 그냥 꾸덕한 맛 있는데 얘는 꾸덕한데 부드러운데 맛있어.
어, 언니. 여기도 그릭 요거트가 발라져서 호밀빵에 있어요. 아, 맞다.
어머, 어머, 맛있다. 아니, 미쳤다. 여기 서울에 있어요? 우리 이렇게 지금 맘 놓고 먹을 때가 아니야. 한 줄 리뷰를 생각하면서 먹어야 돼.
나 진짜 생각 안 하고 그냥 먹었다.
너 또 그거 하지 마.
여러분!
하와이 가실 필요 없어요. <laughs> 너 또 그거 하지 말라. 여기로 오세요.
사장님!
와, 내 준비도 안 됐는데 이렇게 부른다고? 알았어. 들어와, 들어와.
이 포켓집 내 포켓 속에 넣어서 집으로 가져가고 싶다.
전 기권하겠습니다. 저 하겠습니다.
언니 지금 <laughs> 일어나셨어.
이국적인 정취를 느끼고 싶으시다고요? 그러면 포케집에서 포케와 요거트, 호밀빵까지 즐겨보세요.
와, 이거 쟁쟁한데? 잠시만. <laughs> 오!
<laughs> 사장님, 저희 리뷰, 한 줄 리뷰 골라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는 율희 씨의 포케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나 받아들일 수 없다. 잘 먹었습니다. 근데 맛있게 맛있었어요.
맛있어요.
제 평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잖아요. 그죠? 근데 얘게 조금 더 좋았죠? 네.
언니 그래도 저희 너무 좋았죠?
사실 좋았어.
그쵸? 너무 행복했어요.
광주에 와서 너무 서울에서 못 볼 집들을 돌아다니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
저 사실 광주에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오는 게 처음이거든요.
나도.
저 처음으로 언니와 함께.
나도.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진의 성향이 잘 맞는다는 걸 깨달았어. 너무 좋지 않니? 아, 정말 여자들은 사진을 잘 찍어주는 메이트가 최고야.
맞아, 맞아. 진짜 맞아요.
그지? 아, 너무 재밌었다. 그리고 우리 오늘 그것도 있잖아. 은정이와 율희의 어쩌다 마주친. 어떻게 할래? 이렇게 은정이와 율희의 어쩌다 마주친 할까? 이렇게 하자.
네.
좋아. 은정이와 율희의 어쩌다 마주친. 안녕. 다음에 또 마주쳐요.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 왜 이거 왜 따라와? <laughs> 아이고 왜 따라와. 아, 너무 부끄러운데 갑자기.